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치방쿠지와 건프라의 콜라보레이션 제일복권 경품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치방쿠지와 건프라의 콜라보레이션 경품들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제품들을 제가 왜 경품이라고 했냐면, 이 이치방쿠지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복권이라고 하는데요. 그 즉석 복권처럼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딱 열었을 때 거기에 써있는 이제 알파벳에 따라서 상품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제일 복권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 이치방쿠지 시리즈는 이제 건담뿐만이 아니라 원피스나 드래곤볼 같이 굉장히 유명한 애니메이션들도 굉장히 콜라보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들을 많이 뽑아줬기 때문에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하는 굉장히 재밌는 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A상, B상, C상, D상, E상, F상, 그리고 이렇게 라스트 원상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 복권을 뽑으러 갈 때 어떤 팻말 같은데 어느 정도 이제 뽑혔고 그런 이제 상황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 맞춰서 자기가 뭐 이렇게 돈을 투자할 건지 좀 약간 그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제가 한번 E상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E상부터 보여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일 별로이기 때문이에요. 이제 E상도 이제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12종으로 돼 있는데 저는 지금 5종밖에 없고요. 지금 보시는 이거는 갱, 뭐 이거는 이제 릭돔, 그 다음에 건캐논, 그리고 자쿠, 그리고 주인공이 이렇게 건담, 이렇게만 제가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렇게 안에 이렇게 내부를 보시면은 어떤 건프라의 러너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열쇠고리를 쓸 수 있게 돼 있어요. 직접 뜯으면 안 되고요. 그냥 이 느낌 그대로 이제 사용하는 겁니다. 색깔은 이제 투톤 컬러로 돼 있고, 이제 고무니까 뭐 이렇게 쉽게 망가지진 않을 것 같은데 나중에 좀 때가 타지 않을까 <laughs> 싶은데요. 이렇게 딱 보시면은 어떤 건담, 이제 뿔은 없네요. 이렇게 건담이 있고요. 자, 제 건담 옆에서 항상 이렇게 보조를 해주는 이제 건캐논입니다. 이제 건캐논의 이제 어떤 퍼스널 컬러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잘 표현을 했고요. 이제 건캐논의 얼굴하고 건캐논 뒤에 이제 캐논 이렇게 있습니다. 투톤 컬러를 해가지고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모노톤이었으면은 굉장히 단조로웠을 것 같은데, 자, 이거는 사병용 자쿠. 이제 총 12종이라서 이것 말고도 뭐 지고크라든지 구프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laughs> 다 뽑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갱입니다. 갱. 갱은 얼굴하고 이렇게 방패가 들어있네요. 색깔은 하늘색하고 파란색의 투톤. 시원하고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뽑은 릭돔. 릭돔은 그냥 통짜로 이렇게 얼굴하고 몸통 이렇게 통짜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통짜로 해가지고 뭐 이 고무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열쇠고리들은 실제로 이렇게 쓰기엔 좀 아까울 것 같아요. 아깝다고 해야 될까요? 다 쓰지도 못할 것 같고 너무 종류가 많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소장하거나 이렇게 재미로만 이렇게 즐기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D상. D상은 이렇게 코어자라라고 써 있습니다. 코어자라, 이제 작은 접시란 뜻이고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사병용 자쿠, 그 고무 아까 보신 그 어떤 저 뭘까요? 저 키홀더하고 좀 비슷해요, 구성은. 근데 이제 이 접시 해가지고 이거 진짜로 이제 반찬 담아서 먹을 수 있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중국제라서 뭐 먹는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전시용이나 혹은 뭐 다른 용도로 <laughs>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사병용만 두 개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이 하나 이제 샤워 전용이 나왔는데, 이 샤워 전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샤워의 이제 퍼스널 컬러잖아요. 약간 분홍빛이 감도는 그런 분홍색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빨간색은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자쿠하고 많이 비슷한데 이제 장교용이라고 이렇게 뿔이 하나 <laughs> 들어있는 게 다르고 색깔이 다르고 그 외에는 똑같습니다. 무게나 이런 게 같은 것 같아요. 역시 이것도 뭐 반찬통으로 쓰기에는 좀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자, 그 다음에 C상. 지금 이 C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컵입니다. 마그카프라고 이렇게 써있고요. 마그카프 C상. 보시면은 이제 그 러너 통째로 돼 있는 그 느낌으로 이렇게 살렸고요. 이번 그 건프라의 어떤 경품들은 그 러너 자체를 되게 많이 살린 것 같아요. 그냥 건담의 모양이나 어떤 그렇게 했어도 좋았을 텐데 다 이렇게 건프라를 되게 강조하는 듯한 느낌으로 됐습니다. 이제 40주년이 좀 다가오다 보니까 그런 걸 기념해서 만든 게 아닐까 싶기도 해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건담의 뿔, 몸체, 주먹, 그 다음에 다리, 팔. 이게 전체적으로 그 건담 하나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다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크기는 생각보다 작은 것 같아요. 머그컵이라고 보기에는 그냥 컵 같은 느낌입니다. 머그컵은 좀 이렇게 큼직하고 좀 도톰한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경품이다 보니까 좀 아쉽습니다. 그런 부분. 참고로 이 이제 마그컵 같은 경우에는 전 두 종인데 하나는 이제 이거하고 다른 모습이에요. 이렇게 건담이 이렇게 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을 이제 끼우는 듯한 모습인데 그거는 제가 아쉽게도 뽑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F상. F가 사실은 제일 뒤에니까 되게 안 좋아야 되는데 이게 코어 파이터다 보니까 그 파이터 혹은 글자의 라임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하지 않았나 싶어요. F1상 이렇게 써 있고요. 전 1종. 총 코어 파이터가 5종인데 한 가지당 그냥 한 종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F5상은 못 받았어요. F1, 2, 3, 4까지만 받고 F5는 아쉽게도 뽑지를 못했습니다. F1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F1을 이렇게 딱 열면 클리어 코어 파이터입니다. 보시면은 코어 파이터를 하나 만들 수 있는 그 러너하고 코어 파이터를 조립하는 설명서, 이렇게 되게 단순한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F2상 같은 경우에는 뭘까요? F2상은 이제 칼라 클리어라고 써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칼라 클리어 코어 파이터를 만들 수 있는 부품만 딱 들어 있습니다. 칼라 클리어가 아까 보신 그 그냥 투명 클리어보다 좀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요. 자, F3 G3 칼라. 약간 이제 푸른빛이 감도는 그 G3 어떤 2.0에서 나온 그 G3 느낌을 많이 살렸고요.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파란색, 그 다음에 회색 느낌이 살짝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뭐 이렇게 만들면은 이 코어 파이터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을 것 같고요. 자, F4상 프로토타입 칼라. 이제 프로토타입 하면 이제 검정색하고 흰색의 그 컬러링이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검정색하고 흰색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저한테 없는 이 F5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밀리터리 색깔이잖아요. AF 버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그 풀아머 버전, 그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이 버전은 <laughs> 나중에 제가 한번 뭐 따로 인터넷으로 구매를 한다든지 해서 이 코어 파이터만이라도 풀 세트을 좀 맞췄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한번 <laughs> 그거는 제가 구입해서 만들게 되면 한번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이 접시하고 이건 이제 한번 치워볼게요. 사실 이번 타카라 쿠지가 아니라 이치방쿠지 같은 경우에는 이 A상, B상, 그 다음에 라스트원상을 위한 그 제일복권이 아닌가 싶어요. 자, B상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B상 같은 경우에는 RX782 건담 버전 3.0 솔리드 클리어 리버스라고 써 있습니다. 이 리버스가 무슨 뜻이냐면은 이제 A상 같은 경우도 이제 반 클리어 제품인데 A상에서의 클리어 제품이 여기서는 이제 클리어가 아닌 제품이고, 반대로 이제 A상에서 이제 원래 색깔이었던 제품이 여기서 이제 클리어로 나와가지고 리버스 이제 이렇게 반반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이제 A상하고 B상 같은 경우에는 이 노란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같은 경우가 그 어느 거를 사도 클리어는 안 들어있어요. 이 부분을 이제 클리어를 하려면은 건담 베이스에서 들어있는 그 컬러 클리어 제품을 사셔야 완전한 이제 클리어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옆으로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2018년도에 발매를 한 거고, 보시면은 올해로 38주년을 맞는 건프라는 만드는 재미를 추구하기 위해서 여러가지 신기술을 개발해 왔습니다. 그 건프라는 지금부터도 계속 진화를 계속 진화합니다. 이런 식으로 써 있습니다. 그래서 건프라의 진화는 이제 멈추지 않습니다. 만듭시다 건담 이렇게 써 있고요. 만듭시다 건프라. 접착제가 필요 없다. 다색 성형, 그러니까 1호프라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이제 단색이었잖아요. 그래서 접착제 필요 없고 여러 가지 성형 색깔로 돼 있는 거, 그 다음에 realistic decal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사실적인 스티커, 그 다음에 가동 변형의 추구에서 옛날 거보다 점점 점점 나올수록 이렇게 움직임이 좋아졌다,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 여기는 이제 건프라, 이제 건담 베이스는 여러 이제 건프라 팬들을 향해서 공식적으로 건프라를 만드는 혹은 판매를 하는 곳이다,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 지금 여기 써 있는 게 여러 사마자마나 시리즈, 그러니까 여러 시리즈로 2000종이 넘는 풍부한 라인업이기 때문에 당신 취향의 건프라를 반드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써 있는데 굉장히 많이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만 얻어 걸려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굉장히 많이 뿌렸으니까 그 중에 하나 없겠느냐, 이런 표현인 것 같아요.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경품 시리즈는 코어파이터는 들어있지가 않아요. 여기 이제 코어파이터에 들어갈 부분을 저런 식으로 따로 이렇게 경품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절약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약간 놀아나는 기분인데 어떡하겠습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가슴 부분이 이렇게 클리어로 돼 있고요. 근데 방패 부분은 그냥 색깔로 돼 있죠. 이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장 이제 겉 장갑은 일부는 이렇게 컬러 클리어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는 컬러 클리어고 일부는 이렇게 그냥 색깔 있는 이제 부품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것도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제가 꼭 한번 만들어 가지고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나 이제 밀린 건프라들이 많아가지고 계속 만들고는 있는데 굉장히 <laughs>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자, 그 다음에 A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A상은 이 박스 아트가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화이트 베이스 위에서 총을 푹 이렇게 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옆면에는 다 똑같은 말로 써 있고요. A상, 솔리드 클리어, 스탠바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아까 B상에서는 이 방패 이 빨간 부분이 이제 그 색깔 있는 그냥 보통 일반 그 러너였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컬러 클리어로 돼 있고요. 아까 마찬가지로 방패도 이 부분이 컬러 클리어.
아까 보시면은 처음에 그 B상 같은 경우에는 이 가슴 부분이 컬러 클리어였는데 여기서는 그냥 색깔로 이렇게 돼 있는 게 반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야, 이거 A상도 이것도 이 B상하고 A상하고 그 컬러 클리어 부분이 반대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같이 만들어가지고 놔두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이제 마지막에 뽑으면은 주는 라스트 원상이라고 그래요. 라스트 원상이라고 딱 써 있어서 마지막에 그 복권을 뽑는 손님에게 상품 맞춰가지고 뭐 present 선물입니다 이렇게 써 있고요. 이 제품은 이 B상하고 내용 내부에 있는 내용물은 같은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스트 원이라고 해서 이렇게 글씨가 좀 다르고요. 그다음에 박스가 클럽지처럼 이렇게 단색으로 표현된 게 특징이라면 특징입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이렇게 내부는 그냥 똑같고요. 코어파이터는 역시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그 타카라쿠지가 아무래도 건프라잖아요. 다른 어떤 완성품 이런 것보다 이 건프라에서 더 인기가 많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건담 베이스라든지 여러 이제 샵들을 가면은 아직 이게 남아있는 곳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 팻말 같은 걸 보시고 어느 정도 좀 승산이 좀 있다 싶으시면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되게 재밌지 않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laughs> 제가 직접 가가지고 뽑은 것들인데요. A상, B상, C상, D상, E상, 그 다음에 F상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